작긴 하지만 외국인들의 매수가 삼성전자 쪽에 멈추진 않았습니다.
음.
이쪽 섹터에 대해서 뭐, 예, 완전히 접어두자 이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기사 제목에 게임 체인저라고 나오는 섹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금요일 날 어쨌건 한국 증시 아주 불안정한 좀 모습을 보였는데 어, 다음 주 과연 어떤 모습이 펼쳐질 것인가.
네.
일단 엘지전자, 삼성전자 실적들을 좋게는 나왔습니다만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사실 시장 기대치보다는 좀 높았죠.
네, 맞습니다. 시장 기대치는 한 천백억 정도 영업이익 생각했는데, 물론 그 얼마 전에 그 임금 이슈와 더불어 가지고 엘지에너지솔루션 대표가 그랬긴 했죠. 그 영업이익은 안 나오는데 이제 임금은 많이 달라고 하니까 보조금 빼놓고는 사실 적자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실상 그렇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생각보다 보조금 대비해서 영업이익 적자의 이제 폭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컨센서스는 한 천백억 정도였는데 천오백억 정도 나오면서 뭐 이러면 또 생각보다 많이 나왔다고 보너스 달라고 할지 모르겠는데요.
앓는 소리를 한 거예요.
예, 어찌됐든 뭐 기대치 정도는 충족하는 정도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실적 시즌 이제 시작이 됐는데 시작은 뭐 자신이 있으니까 좋은 기업부터 먼저 했겠죠.
그렇죠. 예, 뭐 생각보단 잘 나왔으니까 뭐 지금 물론 이 삼성 실적도 예비치예요.
어, 안 좋은 기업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달 하순 정도에 이제 정확하게 나오면 아마 제 생각엔 조금 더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 보통 그랬거든요. 잘 나올 때 보면 예비치보다 월말 정도의 확정치 나올 때 조금이라도 좀 좋았던 기억이 있어서요.
음.
예.
일단 그리고 가이던스도 <clears throat> 지금 뭐 마이크론의 경우를 보더라도 지금 다 좋은 쪽으로 나오지 않겠냐, 앞으로 더 좋아질 거라는 삼성전자의 어떤 경영진들의 코멘트가 나오지 않겠냐도 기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은.
네. 아, 제가 지금 오면서 사실은 삼성전자가 마이너스 나길래 마이크론의 이 주 전에 실적 발표하면서 십사 퍼센트 올랐던 게 불현듯 생각이 나가지고 한번 좀 비교해서 보자 이런 생각에서 좀 찾아봤는데, 마이크론 시가총액이 오늘 아침 가격 기준으로 약 백팔십오조 정도 되더라고요.
네.
거기다 분기 매출이 칠 조 요 정도 됩니다.
음.
오늘 삼성전자가 칠십 조가 나왔거든요. 매출이 열 배 정도 더 매출도 나오고, 물론 이제 영업이익 쪽에서도 상대가 안 되죠. 한 육분의 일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죠. 매출만큼 나왔은 거죠.
네, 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솔직히 시가총액은 거의 한 사십 퍼센트 수준 된단 말이죠.
이건 사실 너무나 어떻게 보면 뭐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서울에 본사 있다고 너무 할인받는 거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음.
아마 나중에 보시면 하이닉스랑도 견줘봤을 때 마이크론의 최근 사실 오늘은 빠졌지만 이번 주 중간에도 사상 최고치 흐름이었거든요. 이렇게까지 인정받는 모습이 아, 제발 우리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물론 최근에 올랐지만 여전히 부족하고 아직 갈 길이 상대적으로 많이 남은 기업들이라고 보기 때문에 아마 오늘도 사실 작긴 하지만 외국인들의 매수가 삼성전자 쪽에 멈추진 않았습니다.
음.
다만 분명히 이제 그 sell on이라고 생각하고 파는 기관이나 외국인들도 있었으니까 상대적으로 적게 됐으니까 뭐 마이너스도 났겠지만 전체적인 볼륨은 삼성전자에 대한 뭐 매수 방향성은 그대로 유지가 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마 뭐 조금 제가 연장이란 말씀을 드려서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지수가 어떻게 보면 뭐 총선 전에 한번 피크를 칠 거다 이런 예상보다는 사월 하순 정도로 저도 좀 시간을 버는 의미이기도 한데요. 장에 대한 어떤 절정치나 이런 것들이 조금 사월 전반보다는 하반기로 넘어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요. 제가 가끔 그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대환장 파티라는 말씀을 가끔 드렸더니 우리 또 이제 보시는 구독자님들이나 이런 분들이 도대체 이 파티는 언제 하는 거냐 이렇게 가끔 댓글에다가 이제 올려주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또 제가 뭐 피할 생각은 없습니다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laughs> 파티를 즐길 준비는 됐는데 <laughs> 이거 <laughs>
최근에 하다못해 이제 유리기판이라든가 전력주들 이런 것들 이제 막 오르는 거 보면은 얘네가 도대체 무슨 산업적인 어떤 전개나 이게 실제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준비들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막 상한가도 가지 이십 퍼센트도 올라가지 이런 것들 보면은 아, 분명히 소규모의 파티는 분명히 하고 있는 게 분명한데 이게 대단위로 다 확장되는 파티가 없다라는 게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요. 뭐 아까도 잠깐 보여드렸지만 오십이 주 신고가가 안 나오는 장세는 아니에요.
음.
다만 그것보다는 이제 높은 확률로 떨어지는 종목이 많거나 좀 주저앉는 상태들이 많다 보니까 전혀 시장이 지금 뭐 최근까지도 삼성전자 오십이 주 신고가였지만 전혀 이제 체감이 안 된다라는 것에서 이제 뭐 화도 나시고 얘기가 다 거짓말같이 느껴지기도 할 거고 그럴 것 같은데, 어쨌든 저에 대한 이제 시장에 대한 view는 그렇습니다. 지난번에도 비슷한 말씀 드렸습니다만 모두 다 끌어안고 가진 않아요.
음.
결국은 시장에 혼란을 주고 이거 안 갈 장인데 너는 버티는 거냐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뭐 회유하기도 할 거고, 안 좋을 것 같으니까 빨리 빠져나가 이렇게 뭐 던지게 만든 다음에 간다든지, 시장은 모든 분들을 다 윈윈으로 데리고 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월장이 초반이 어떻게 보면 생각보다 좋지 않았다라는 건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사월 초장이나 총선 앞두고서의 어떤 절정의 어떤 지수감을 생각했던 것들에 대한 어떤 반전이라고 보시는 게 맞고요. 어떻게 보면 사월 중순까지 다음 주 제가 조금 약간의 고난의 어떤 시간이 조금 더 연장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 그새 또 변절한 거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많은 분들의 생각을 좀 와해를 시켜야 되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안 간다 간다가 반쯤 나뉘어 가지고서 다음 주에 안 가는 걸로 확정 지은 분들은 던지실 거고요.
매도를 하고.
또 간다고 확정 지은 사람들은 어떻게든 버텨내실 거고, 그 갈림길이 끝나고 나면 또 투자의 성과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차별화되는 시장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어, 지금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뭐 중동 사태라든가 금리인하 경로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감히 예상을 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좀 돌발 변수라든가 이런 것들이 제 생각에는 본질의 어떤 훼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노이즈인데 그 노이즈가 얼마나 우리 이제 귀를 따갑게 하느냐 그런 거 정도인데, 그렇다고 금리가 내려가는 그 절대적인 본질이 바뀌지는 않는다고 보기 때문에 결국은 중간에 노이즈는 뭐 참고 넘어가시는 것 정도 이상의 대처가 사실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 그 사월 달에 어떤 그 대환장 파티로 표현하신 상승의 그 시기는 있을 것이라는 생각은 아직도 변함이 없다.
저는 아직 채 끝나진 않았다고 보고요.
음.
오늘 아까 말씀을 좀 못 드린 부분도 있었는데, 사실 오늘 은근히 value up 관련주들이 생각보다 안 빠졌어요.
네.
어저께 대통령께서도 한마디에서 뭐 이 value up 지원하는 조세특례법 같은 거 신속 통과 얘기 나오면서 뭐 어제 오늘 같은 경우 현대차 같은 경우도 좀 강세기도 했었고요. 또 일부 은행주들이나 이런 것들 강세도 좀 나왔는데, 계속 말씀드리자면 value up이 뭐 당장 다음 주 수요일 날 있는 총선 두고서 짠 해보자 이렇게 물론 처음에 계획도 됐었을 수도 있으나, 제가 봐선 지금부터 뭐 세법 바로 고치기는 어려울 것 같으나 상법이나 세법 고쳐가지고 일, 이 년 있다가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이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전제는 깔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쪽 섹터에 대해서 뭐, 예, 완전히 접어두자 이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하반기 때 이런 정치 이벤트 끝나고 나서 뭐 오히려 value up에 관련된 이티에프라든가 또 지수 선정이라든가 이런 거에 있어가지고 관련주들의 재부각 가능성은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그러한 view를 가지고 계시는데 혹시나 여기에 좀 영향을 줄 만한 변수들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런 분들이 이제 중간에 튀어나오면 생각지도 않은 변수죠. 어, 내가 또 한번 시장에다 영향력을 줘야겠다라는 마음을 먹으신 것 같은데, 아까 제가 연준도 조금 사사 뭐 이렇게 분열되는 느낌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단일 대우가 아니고 아무래도 그쪽도 뭐 정권의 과도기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있다 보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선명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좀 주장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그 닐 카시카리라고 하는 미니애폴리스 연방은행 총재 같은 경우는 뭐 아까 사전에도 말씀 주셨지만 원래 비둘기였다 갑자기 매파로 바뀌기도 한데다가 뭐 사실 오늘 뭐 큰 영향력이 있었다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투표권은 또 오래 없는 분이라서 뭐 주변에서 그냥 진짜 장기판에 순, 훈수 두듯이 얘기는 하지만 직접 장기 말을 바꾸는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시장에서 아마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다음 주 이제 체크포인트나 이런 거에 있어서도 항상 우리가 시장이 아시아 쪽이 간밤에 있었던 미국 시장의 어떤 반락이라든가 이런 걸 두고 더 빠지고 혼란스럽고 이러다가 정작 미국은 오늘 밤에 또 살짝 오르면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이렇게 또 반문하는 시장이 주말에 펼쳐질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최근에 미국 시장도 반응이 그랬어요. 하루 이상 이렇게 연결되는 모습은 아니었기 때문에 뭐 다음 주 초반에 우리가 맞이할 모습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너무 긴장했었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 다만 주말 사이에 뭐 중동 쪽에 어떤 격화되어 있는 양쪽의 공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이상 없으면서 유가도 많이 오른 만큼 조금 그렇게 세기가 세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왜냐하면 뭐가 터질 것 같아라고 생각만 할 뿐이지 뭔가 확전이 되거나 터진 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서 유가가 지금 그냥 요이 땅 할 수 있는 분위기만 마련이 된 거라, 사실 보통 어떤 것들이 극적으로 터지지 않으면 유가도 뭐 지금 정도 수준에서 뭐 반락을 가질 수도 있는 분위기라고 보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변수는 불확실 그 자체에 이제 많이 올인이 돼 있습니다만, 다음 주를 넘어가면서는 뭐 하다못해 우리나라의 그 정책적인 어떤 이벤트의 불확실도 거칠 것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또 뭔가 확정이 되고 나면 시장은 거기에 또 순응하는 나름대로의 대응과 어, 전략들이 펼쳐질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 정책적인 불확실성이라는 건 총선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죠. 총선 때문에 뭐 지금 뭐 일단 저희가 알 수 있는 건 사전 투표율이 생각보다 높아요.
음, 저 결과가 어떻게 나올 것이냐.
뭐 이거 정도밖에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음 다음 주 수요일 정도 밤늦게쯤 윤곽이 드러날 걸로 보이는 어떤 정치적인 지형의 변화에 의해서 또 어떤 인물 중심의 무엇이 또 부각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꾸준하게 뭐 펼칠 수 있는 정책이 과연 힘을 받을 거냐 탄력을 잃을 것이냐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당락 어떤 그 여부도 좀 결정이 되는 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하여튼 밸류업에 대한 기대감, 여기에 가장 근본적인 그 성공 여부는 상법 개정에 있다. 요것이 이제 어떻게 될 것이냐가 이제 가장 큰 관심사인데, 하여튼 잘 되기를 좀 기대해 봐야 되겠어요.
네. 네.
네. 자, 앞으로의 증시 흐름 어떻게 예상하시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아, 하루하루가 안개 속입니다. 사실.
그래요. 근데 사실 이런 것 같아요.
음,
또 어떤 분들은 뭐 예측해봐야 예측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데 뭐 이럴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저도 뭐 빼박으로 욕을 먹어도 할 말이 없는 게 뭐 삼월달, 이월달, 사월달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하등 진짜 오리발 내밀어야 될 상황처럼 비슷하게 됐거든요. 뭐 많은 분들이 아, 예상보다 왜 이렇게 뭐 안 맞아 뭐 이런 생각들 당연히 하실 만도 한데 그럴 수밖에 없죠. 사실.
그렇죠. 이게 지금 시점 상황이 똑같은데 그 결과가 예, 예상이 좀 달라졌다 그러면은 뭐지 이럴 수 있는데, 이 상황이 자꾸 바뀌니까 그 변화되는 상황에서 자꾸 이제 우리가 자꾸 수정을 해나가면서 그래도 한번 예상을 해보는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사실 간곡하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사람의 입이라고 하는 게 한번 내뱉은 말이 뭐 돌아올 수는 없죠. 다시 되감을 수는 없기 때문에 한마디 하고 나면 다시 며칠 있다 보면 결과값이 나오고 그거에 따른 또 호불호의 평가가 나오고 이러는 건 뭐 당연한데요. 어떤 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의 의견이라는 게 우리 대표님 지금 말씀 주신 대로 어떤 상황에 맞춰서 계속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게 뭐 변칙적이다 아니면 뭐 상황대로만 뭐 오르면 오른다 그러고 내리면 내린다 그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냐? 그렇게 단적으로 물어보시면 그렇다고밖에 <laughs> 말씀을 못 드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르는 것처럼 보이다가 빠지기 시작하면 그 변수에 대해서 빨리 지각을 하고 또 그런 대로 또 안내를 드리는 게 저희들의 역할이지, 저희들은 솔직히 예지자는 아니잖아요. 변수들이 또 돌발적으로 나오는 부분도 상당히 많고 하기 때문에 사실 우리 팔일오 이 방송이라는 게 제가 봐선 굉장히 다양한 패널님들이 나와서 다양한 의견들 뭐 말씀해 주시는데 아마 일주일이나 뭐 며칠 상관에도 의견들이 많이 바뀔 거고 저 역시도 비슷해요. 뭐 잘 간다 그랬다 지금은 특별히 할 말 없으니까 사월 하반기는 어떨까요? 이렇게 지금 말씀드리는 정도이기 때문에 사월 다음 주 정도 지나고 나면 오히려 기대하지 않았던 흐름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근간이 되는 뭐, 뭐 기준을 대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직까지 우리나라는 제대로 꽃봉오리가 터지지 않았다. 지금 여의도 벚꽃이 한창인데 그거만큼이나 우리 증시가 뭔가 활짝 터졌다고 하면 깨끗이 접어줄게 이럴 것 같은데 아직까지 우린 뭔가 그 꽃망울이 채 터지지 않았다는 생각이 저는 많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어, 막 터질 시기였는데 왜 안 터져? 오히려 뭐 시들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시기를 거치면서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일치하지 않을 때 또 다른 방향성이 제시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그러한 그 시장의 변화, 이끌어갈 만한 그 요소들, 이건 아무래도 그 이제 말씀하신 그 뭐죠?
네.
지금 잘 나가는 섹터의 이 어떤 흐름, 이것도 좀 연결이 될 것 같아요.
잘 나가는 섹터인데 불확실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나간다 그래도 기존에 내가 물려 있거나 어, 뭐 지금 한창 담고 있는 것들을 굳이 파해시켜 가지고 저쪽을 가야 되나를 또 궁리하시게 될 거거든요. 늘 그래요. 그러니까 시장에서 예, 저쪽으로 가야 될 거냐 많이들 생각하시는데 뭐 이미 많은 경험치를 통해 갖고 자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다 할 필요까지는 없는데 일부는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안 오른 주식 팔아서 종목 교체를 해야 될 것이냐.
그러니까 뭐 굳이 보면 한 팔 할, 칠 할 정도는 갖고 계시되 기존 거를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예, 약간은 털어가지고 기존에 좀, 어, 답습하지 않았던 그런 경로를 갖고 있는 최근에 좀 유행처럼 예, 떠오르는 애들을 맞춰놓지 않으면 이게 제가 예전부터도 말씀드리면 이게 심리적인 박탈감이 엄청나게 심해지시거든요. 저쪽으로 약간 내가 한 발의 끝이라도 조금 담궈놨다 이러시면 예, 기존의 걸 견딜 수도 있는 그 인내심이 조금 더 넉넉해질 텐데, 내가 생각하는 거 외의 거를 전혀 담쌓고 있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결국 이게 한 일 주, 이 주 더 지속되면은 내 거, 그때 돼서 이제 내가 갖고 있는 포트에 대한 의심이 엄청나게 드시면서 상황들이 좀 걷잡을 수 없게끔 될 수도 있고 거의 조정의 막판에 내 걸 던져버리는 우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전 정말 안 되면 오 퍼센트, 십 퍼센트라도 헐어가지고 요즘 흔히 말해서 잘 나가는 종목들 조금은, 그러니까 오 퍼센트, 십 퍼센트 가지고 쫓아가셨다가 조금 물려도 크게 전체 볼륨에는 데미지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분학상으로 좀 지금 분위기에서 전부 소외되지 않는 그런 정도의 분위기를 맞추는 정도의 매매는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주목해야 되는 섹터나 종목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오늘 제가 주도 섹터로 말씀을 드렸던 것에 사실 거의 답이 있어요. 오늘 나머지 섹터들은 거의 다 안 되고 올라간 게 딱 따져보면 유가 상승하니까 유가 관련주들, 그리고 유리기판이 하도 예, 유망하다고 게임 체인저라고, 자, 저 지금 방금 제가 게임 체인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아마 시장에서 그 뭔가 새로운 거 나왔을 때 그 기사 제목에 게임 체인저라고 나오는 섹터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엄청나게 힌트를 드리는 겁니다. 제가 몇 년 동안 지켜봤는데 게임 체인저라는 말 나온 거 치고 상승이 이상 급등 안 하는 섹터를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번에 한 이, 삼 주 전부터 유리기판에 대해서 게임 체인저란 말이 심심치 않게 나온 다음에 살아서 움직이는 생태마다 됐거든요. 예, 관련주들도 많이 지금 새롭게 숨어있는 뭐 유리기판주 이래갖고 부각들이 되는데 한 십여 개 정도까지 지금 뭐 종목들이 나왔습니다. 이런 녀석들 중심으로 다음 주에도 움직일 거란 생각이 들고요. 또 한 가지, 지금 전력 인프라 쪽은 정말 핫하디 핫하고 또 스테디하기도 합니다. 근데 어 제가 오늘은 제룡전기 말씀 안 드리는 게, 제룡전기가 어제 오만 오천 원까지 올랐던 게 오늘은 십 퍼센트 이상 빠져가지고 좀 또 이탈하는, 왜냐하면 한 이백일선이나 육십일선에 이제 그 이격도가 너무 벌어진 종목들은 좀 그렇습니다만, 상대적으로 바닥 쳤다 올라가는 엘에스 일렉트릭은 오늘도 거의 한 십 퍼센트급 올랐거든요.
음.
그래서 요런 뭐 대장주 역할을 하는 전력 인프라 종목들이 있는 한 추가적인 순환매가 확장돼 가지고 오늘 어제는 전선주들 일부가 움직였는데요. 다음 주 정도에 한번 전기 관련된 종목들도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여기 이제 보통 전력 인프라 쪽으로 한 세 칸 정도만 말씀드리지만 전기 쪽으로 추가해 가지고 뭐 세명전기, 광명전기 요런 정도의 전기주까지 같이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지금 요거는 그러면 우리가 일단 주도주는 이제 변압기라고 봐야 되잖아요.
네.
여기가 흔들린다면 이쪽도 그걸, 그러니까 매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변압기의 주도주의 어떤 주가 흐름에다 맞춰야 되나요? 아니면 전기만 따로 어, 어, 어떤 그 정해야 되나요?
일단은 그 큰 폭 조정이 나오진 않을 거지만 고점에서 일부 그 이탈이 되는 그 수급들이 빠져나오게 되면 유사 성격의 종목들로 이전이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룡전기라든가 뭐 다른 고 변압기류에서 좀 과열됐다 하는 느낌이 드는 종목 쪽에서 나온 수급은 덜 오른 전선주나 아직 출발도 했다고 보기 어려운 전기주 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봐선 뭐 어, 변압기가 조정받으니까 나머지 전선, 전기 다 안 돼 이런 시각이 아니고요. 덜 오른 섹터 쪽으로 간다라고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아마 조금 더 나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이러한 것들 한번 잘 참고하셔서 다음 주 투자 전략 주말에 한번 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인사이트 함께 해주신 김동엽 대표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